할렐루야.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마음의 즐거움과 근심이 얼굴에 다 나타난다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참 근심 많고 걱정스러운 일들이 많은 시대를 우리가 지나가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그리고 지식을 우리가 의지하면 얼마든지 우리가 이 어려운 시절도 웃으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기쁘고 즐거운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잠언 15장 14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아멘. 명철한 자가 추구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세상의 성공이나 돈이나 권세일까요? 만약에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진짜 명철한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진짜 명철한 사람이 추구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성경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 9장 24절 말씀을 보시면요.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은 무엇이냐? 이것을 알고자 하는 사람, 그리고 이 일에 기꺼이 자신의 동참하고 자신의 삶을 헌신하여 드리기를 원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진정으로 명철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기뻐하신다 그러셨어요. 그럼 하나님을 알기 원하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헌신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겠습니까? 바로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지혜와 명철과 지식을 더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광야에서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성막을 완성하는데 꼭 필요한 사람 중에 하나가 금과 은과 놋과 보석을 깎고 새기고 세공할 사람이 필요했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느냐? 유다지파에 속한 브살렐이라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지혜와 명철과 지식을 부어주셨어요. 출애굽기 31장 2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보시면요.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아멘.
이 브살렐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지식 가지고 만든 것이 무엇이냐? 바로 놋제단입니다. 하나님의 성막 앞에 들어가는데 놋제단을 놨어요. 그 놋제단에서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릴 모든 예배의 제물들을 잡아서 거기서 하나님께 번제로 태워드리는 놋제단이 있지 않았겠어요? 이 브살렐이 만든 놋제단이요, 얼마나 중요한 거겠습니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혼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책임지는 중요한 물건들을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통해서 만들게 하셨습니다. 이 역대하 1장 5절 말씀에 보면요, 이 브살렐이 만든 놋제단에다가 나중에 이 솔로몬 왕이 거기서 1,000 번제를 드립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역사에서 정말 이 브살렐이 만든 놋제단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갖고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 우리가 볼 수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께서 그럼 아무에게나 이렇게 중요한 물건을 그냥 만들게 하셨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나 택하셔서 하나님의 성막 앞에 놓여있는 놋제단을 만들게 하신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에게 이 사명을 맡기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이냐? 그 일에 내가 동참하기 원하고 내가 내 삶을 하나님께 다 헌신하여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간절한 소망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맡기신 줄 믿습니다. 왜 그러면 브살렐이겠습니까? 그는 훌의 손자라 그랬어요. 아말렉과의 싸움에 한창 치열할 때 모세가 손을 들고 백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위해 기도할 때 모세의 팔이 아파서 손이 내려오지 못하게 모세의 좌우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고 하루 종일 손을 붙들고 같이 기도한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론과 훌입니다. 브살렐의 할아버지 훌이 모세의 손을 붙들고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모세를 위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도와서 같이 기도한 사람이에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이 십계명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 여호수아를 데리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산으로 올라가면서 모세가 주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출애굽기 24장에 보면 혹시 내가 올라가는 동안 무슨 일이 있으면 아론과 훌을 찾아가라. 하나님께서 의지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신뢰하시는 사람이었다는 뜻입니다. 훌이라는 사람은 그 정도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생생한 간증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 생생한 간증과 믿음을 가진 이 훌의 할아버지의 믿음이 이 손자인 브살렐에게 그대로 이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브살렐에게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주셨고 헌신된 사람의 손을 통해서 그 귀한 브살렐을 통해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 놓는 놋제단을 완성하여 하나님께 봉헌할 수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명철한 자와 미련한 자의 차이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미련한 자는요, 자기 안에 지혜와 지식이 없으면서도 지혜의 근본이 되시고 지식을 주시는 하나님께 간구하지를 않습니다. 출애굽기 31장 4절 아까 읽었던 말씀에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그랬어요. 자기 안에 있는 지혜와 경험 가지고는 하나님의 성막을 완성하는 어려운 일을 끝내거나 감당할 수가 없었다는 뜻이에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브살렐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그리고 명철함 받아서 그 지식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지만 이 일을 끝내고 완성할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간구하고 기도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고, 자기 안에 지혜와 지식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어리석은 일만 반복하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미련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능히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진정으로 명철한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을 먼저 찾는 사람입니다. 지식이 많고 머리가 똑똑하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명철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며 우리에게 능히 지혜와 지식을 부어주실 하나님을 먼저 찾는 사람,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는 것을 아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진정으로 명철한 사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지혜와 지식이 없어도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힘입어서 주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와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을 감당할 수 있고 연구하는 것을 완성해낼 수 있고 불가능했던 것들의 해법을 찾아내고 하지 못했던 일들을 이뤄가는 성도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기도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는 어리석지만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제게 채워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 자녀들, 손주, 손녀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부어주셔서 이 시대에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신 일들을 이뤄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런 기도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